좋아요, 구독, 요맨!
요맨! 반갑습니다. 어, 일단 이 제네시스 G 팔십 신형 보시다시피 키로수가 뭐 이백 킬로미터도 천 킬로미터도 안 돼요. 이 스마트 크루즈컨트롤 가장 큰 단점이 이게 뭐 자, 운전 보조, 자, 반자율 운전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, 이게 깜빡이를 켜고 갑작스레 끼어든 차들 있잖아요. 운전하다 보면. 아니면 깜빡이를 키면서 확 끼는 차라든지 그런 게 인식이 너무 늦어요. 그래서 이 기능만 믿고 이렇게 갑자기 확 끼는 차를 시-, 신경 못 쓰고 핸드폰 하다가는 바로 사고 납니다. 그래서 이 기능이 조금 많이 개선됐으면 좋겠다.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현대차와 기아차는 자율주행으로 가려면 한참 멀었구나. 뭐 테슬라는 제가 안 타봐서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이 현대 기아차는 아직도 한참 멀었다, 이 생각이 듭니다. 이 깜빡이 켜고 들어오는 차, 이 깜-, 확 끼는 차, 이런 거를 좀 빨리빨리 감지하고 빨리빨리 미리 멈추고 그런 기능이 빨리 보완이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뭐 그거 외에는 크게 뭐 딱히 없고요. 네, 아직 많이 더 연구해서 그런 게 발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 지금까지 요맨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, 구독, 요맨!